아니, 우리 박미희 대가님이 올해 고삼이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고삼. 정규학교 고삼.
오.
어, 어, 오늘 학교 가야 되는 야간 학교 다녀요.
지금 학교를 다니고 계시라고요?
아니, 중학교 때 뭐 일한다고 그런 거예요? 안 그러면 가정 형편이 어려서 그런 거예요? 뭐 때문에 이유가 있어요?
이제 원래 고향이 제주도인데요.
네.
아버지가 사업하다 망해가지고 등록금을 못 내니까 그 후로 학교를 못 간
네.
몇 살 때 올라오신 거예요, 서울?
거죠. 열다섯 살.
에? 열다섯 살 때 혼자서 서울을 왔다고요?
옛날에 그때만 해도 제주도에서 서울 올라오려면은 사마버스 타고 일주도로 쭉 돌아와서 제주시 와가지고 또 제주시 와서 아리랑이나 도라지호 타고 목포 와서 목포에서 안행열차 타고 서울 상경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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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배 타고 목포를 가서.
예, 예, 예. 그 안행열차 타면 옛날에는 그 이렇게 밀고 다니면서 계란도 팔고.
아, 예, 예, 예.
네, 네.
혹시 이만기 씨는 아시겠네.
알죠, 알죠.
썬데이 서울 알아요?
예, 알고.
잡지 그
저도 거기 많이 나왔습니다, 선대에서 그래.
그 책 사가지고 거기서 소개서 봐가지고 취업했지, 직장을.
야, 그러면 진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 돌아서 바다 건너서 열차 타고 서울까지 오신 거네요. 열다섯 살 때.
그 이제 신설동 가가지고 거기서 소개했는데 욕고 공장 알아요 혹시?
예. 예? 욕고 공장?
욕고, 욕고,
네, 욕고, 욕고, 욕고라고 옛날에는
공제?
봉,
남자들 티셔츠, 양말, 욕고
아, 예.
난닝구.
짠다 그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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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짜는 거, 실 짜는 거, 예, 예, 예.
실 짠다. 예. 그런 공장인데 이제 그 공장 직공도 구하지만 그 직공들 밥 해주는 사람도 구했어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월급이 육천 원.
음.
거기 직공들 밥 해주는 사람은 삼만 얼마였어요. 삼만 천 원인가.
예?
그 월급이 월급이. 그렇게 돈 차이가 나니까 나는 밥 해주겠다고. 그랬더니 한번 해보자고, 난 할 수 있다고. 그러고 갔는데 뭐 밥이고 뭐고 너무 잘하는 거 있지.
열다섯 살인데?
아니, 그러면 밥 하시면서 그때부터 돈을 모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학교를 가려고.
학교 가려고.
나는 그때 어렸을 때 꿈은 이제 선생 되는 게 꿈이었거든.
어, 예.
그때 당시에 백만 원이면 전세를 얻을 수 있었거든요.
네. 오.
이제 방을 얻을 수 있으면 낮에는 직장 다니고 저녁에는 이제 학교를 다니려고 했는데, 어, 이제 돈을 모았죠.
네.
한 삼십만 원 정도를.
예.
네.
근데 그 돈을 그냥 홀라당 그 저기 친구 언니가 가지고 일본으로 도망을 가버린 거지.
에?
그래서 결국은 학교는 못, 못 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결혼해서 음. 또 이제 김치공장까지 하게 됐네요.
네.
음.
그러면 김치는 혹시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어렸을 때 엄마가 큰 그 음식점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런 이제 피를 이어받았는지 뭐 모든 손으로 주물떡주물떡만 해놓으면 맛있고 또 금방금방 해요. 어, 남들 열 시간 걸릴 건 나는 한 시간이면 해.
오.
네.
이러니까 칭찬도 많이 받고.
음.
내가 이제 식당을 했는데 광화문에서 농구 선수들이 점심 먹으러도 오고 김치가 맛있어서.
아.
그리고 맨날 김치를 팔으랬는데 야박스럽게 어떻게 김치를 팔아요. 그냥 퍼줘야지, 퍼줘야지.
그렇죠.
김치가 너무 맛있으니까.
그래서 그때 정말로 다짐을 한 게, 야, 김치 공장을 해야겠다.
어.
아.
아, 진짜 연간 매출이 사백억이 넘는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금수저인 줄 알았어요.
음.
<laughs> 금수저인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자수성가의 표본이시네요.
네.
와, 진짜 고생 많이 하셨다.
자, 그럼 이제 우여곡절 끝에 정말 김치의 대가가 되셨고.